이거는 알로에 아보레센스라는 종이에요. 알로에는 한 오백 종 정도가 있다고 하죠. 오백 종 중에서 약성이 강한 거, 건강기능 제품으로 건강식으로 먹는 것이 세 종류 정도 된다고 합니다. 보통 우리가 마트에 가면 잎사귀 넓은 거 팔죠. 그거는 알로에 베라 종이고요. 면역에 좋고 위장에 또 피부 질환 개선에 좋은 게 이제 알로에 베라 종이고요. 요거는 알로에 아보레센스라고 하는 종입니다. 나무처럼 이렇게 자라는 애인데요. 이렇게 자라면서 원줄기가 자라면서 또 이렇게 새끼를 옆으로 많이 치는 그런 종입니다. 이걸 지인 집에 잘 자라고 있는 알로에 아보레센스 종을 받아서 오늘 심어보려고 합니다. 아유, 많이 주셨네요. 지금 처음 개봉을 하고 있는데 어휴, 많이 따주셨어요. 이러면 굉장히 크죠? 이러면 굉장히 큰, 음, 다발이 큰 거고요. 저는 요 세 개 정도 화분에다 심을 생각을 하고 지금 마사토를 사가지고 왔는데 알로에 심을 양이 많아서 세 개만 심고 나머지는 내일 지인들을 나눠드려야 돼요.
지금 이 알로에 같은 경우는 잎사귀가 굉장히 커서 이렇게 밑에 잎들은 잘라주고요. 요 밑으로 뿌리가 다 뻗게 돼요. 여기서 다 뿌리가 뻗어 나오니까 이 정도 깊이로 예상을 하고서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 깊이. 그래서 이렇게 한번 흙을 넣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중앙에 중심을 잘 잡고요. 한 손으로 잡고 있으면 무너지지 않으니까 이렇게 한 손은 잡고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. 뿌리가 자리를 잘 잡을 수 있게, 있을 수 있게 이렇게 꾹꾹 눌러줘서 뿌리가 흔들리지 않게 해주면 되겠습니다. 생각보다 흙이 많이 들어가네요.
가운데 오도록 위치를 잡아주고요. 마지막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눌러주면 되겠습니다. 아이고, 이거는 아까 거보다 줄기가 더 무성한데요. 밑에 뿌리 쪽을 따주겠습니다. 나중에 알로에가 자라면 잎사귀를 따실 때는 여기 이렇게 밑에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따주시면 됩니다. 알로에 베라 종도 마찬가지죠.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, 뿌리가 덧을 정도 길이로 해서 지금 손가락 한 마디 반 정도가 되겠는데요. 이 정도 깊이로 묻어주면 되니까 네, 잎사귀를 따줬고요. 마찬가지로 흙을 채워 놓도록 하겠습니다. 모양을 이렇게 해서 얘가 지금 이렇게 가 있는데 여기서 잘라서 요 정도 잘라서 네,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얘가 곱게 자랄 수 있도록 잎사귀를 한번 더 따줘 보겠습니다. 또 우리가 수형을 생각하면서 나중에 모양이 나왔을 때 형태도 중요하니까요. 이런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뿌리는 좀 잘라주겠습니다. 네, 이 정도 모양이 나오면 네, 위로 올라가기 참 좋을 것 같네요. 네, 흙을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로에를 심을 때는 나무에서 자르자마자 바로 심는 것보다는 하루 이틀 정도 조금 수분, 뿌리 쪽에 수분을 날린 다음에 줄기 쪽에 수분을 날린 다음에 심는 게 더 좋죠. 그래서 어저께 따왔는데 네, 오늘 지금 심고 있습니다. 며칠 더 시-, 있다가 심어도 괜찮더라고요.
그 알로에는 물주기도 굉장히 중요한데 잎사귀에 물을 수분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정도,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이 정도가 알로에는 수분이죠. 수분이 많은, 잎사귀에 수분을 많이 잘 스스로 포함하고 있는 그런 식물들은 물을 자주 주는 것이 좋지 않아요. 그래서 물 주실 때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, 알로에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물을 줘야 되고요. 너무 또 이렇게 관심을 너무 지나치게 가지셔서 물을 잘 주면 잘 자라겠지 이렇게 착각을 하시면 네, 썩어버립니다. 줄기와 잎사귀 또 뿌리가 썩어버리기 때문에 알로에 키우시는데 실패 확률이 그렇게 되면 높고요. 그냥 오히려 물을 안 주고 그냥 방치하다시피, 네, 관심을 가지되 방치하다시피, 예, 두시면 스스로 알아서 잘 자랍니다. 사막에서, 더운 지방에서 스스로 자생력을 갖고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물을 많이 주는 것이 오히려 식물에게는 좋지 않습니다. 그리고 냉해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 알로에는 물을 많이 주는 것도 경계를 해야 되지만 또 중요한 거는 겨울에, 겨울 한파에 냉해를 입어서 죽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. 밖에서 키우는 것도 알로에는 한여름에 굉장히 좋죠. 햇빛을 듬뿍 받고 밖에서 자라는, 자라면 굉장히 잘 자라게 되는데 겨울에는 조금 일찍 들여놓으셔야 돼요. 겨울이 되기 전에, 예, 서리가 내리거나 그러기 전에 집 안으로 들여놔서 실내에서 그때는 키우다가 다시 봄 되고 따뜻해지면 다시 밖으로 내놓으시는 것도 좋죠. 예, 계속 실내에서만 키우신다 그러면 양지 바른 쪽에, 뭐 베란다 쪽이나 햇볕이 잘 드는 쪽에, 어, 한쪽에다 두시면 스스로 알아서 잘 자랍니다. 그러니까 주의할 것 두 가지, 물을 한 달에 일 회에서 이 회 정도 준다. 잎사귀가 이렇게 통통, 통통하죠. 통통할 때는, 가늠이 잘 안 되실 때는, 통통할 때는 물을 많이 머금고 있기 때문에 안 주셔도 되고요. 또 잎사귀가 좀 얇아졌을 경우에, 잎사귀가, 잎사귀가 좀 이렇게 얇아지고 수분기를 많이 안 먹고 있다. 이럴 경우에는 아, 수분이 부족하구나. 그때 물을 흠뻑 주시면 됩니다. 물 주실 때는 흠뻑 주고 한두 달 정도, 한 달 정도, 네, 기억해서 잊고 있으시면 되죠. 다른 식물들처럼 물을 자주 주시면 안 됩니다.